안녕하십니까, 뉴비스쿨 입니다. CAD 기능을 이용한 모델링 작업을 해보려고 합니다. 위의 영상에서 배운 CAD 명령어를 이용해 도면 작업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처음 CAD를 접하게 되면 제일 먼저 알게 되는 명령어가 선 그리기 기능입니다. 선을 이용한 모델링을 하다 보면 절대좌표를 먼저 접하게 되죠. 옆에 있는 도면은 절대좌표의 기능과 선 그리기 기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럼 화면에 보시면 지금 요 앞에 있는 얘를 원점, 다른 말로는 유씨에스라고 명칭을 칭하게 됩니다. 그럼 이 원점에서 이쪽 방향으로 진행을 하면 X방향, 이렇게 진행을 하면 Y방향이라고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항상 알파벳은 X, Y 순으로 읽기 때문에 X를 먼저 읽고 그 다음 Y를 읽으시면 됩니다. 그럼 이제 여기서 제가 눈금을 이렇게 하나씩 그려보면 여기는 십의 자리, 이십의 자리, 삼십의 자리라고 이야기하고 여기도 여기도 이십의 자리, 삼십의 자리라고 이야기를 하게 되면 X와 Y가 만나는 이 위치에 점이 하나 생기게 되는데 이걸 우리는 좌표라고 하게 됩니다. 그럼 이 좌표는 십, 이십이라고 해서 X는 십, Y는 이십 하고 이렇게 읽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게 X는 십, Y는 십, X는 사십, Y는 사십 이렇게 좌표를 읽으면서 가시면 될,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좌표를 잠깐 보았고요. 우리는 이제 이 기능을 통해서 작업을 해볼 텐데 기능 중에 L 하고 입력을 하시면 지금 화면처럼 이렇게 명령어가 뜨는 화면이 되시는 분들이 있으실 겁니다. 그럼 먼저 이에스씨를 누르고 에프 십이 번 키를 누르십시오. 그리고 L이라고 하는 명령어를 누르게 되면 이제부터는 이렇게 명령창에 글자가 뜨는 걸 확인할 수 있으실 겁니다. 그럼 이 상태에서 작업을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는 십, 십이라고 입력을 먼저 하도록 하겠습니다. 원점에서 X방향으로 십, 원점에서 Y방향으로 십만큼 떨어진 위치에 우선 시작하는 포인트를 잡은 거겠죠. 그 다음 이제 사십, 십이라고 하면 현재 위치에서 X방향으로 사십, Y방향으로 십만큼 이렇게 이동을 했다는 게 됩니다. 그럼 X는 증가를 했으니까 선이 이어지지만 Y는 증가가 한 게 아니라 현재 위치에서 현재 높이로 그대로 왔기 때문에 변화가 없습니다. 그럼 이제 여기 포인트도 보시면 사십은 변화가 없고 Y가 이십만큼 증가했으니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오는 선이 되겠죠. 자, 여기도 X가 삼십이니까 삼십, 십하고 입력하시면 X가 십만큼 감소를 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X가 삼십, 콤마 y가 이십이네요. 이십하고 입력하시면 이렇게 이동을 한 걸 확인할 수 있겠죠. 자, 다음 포인트로 이동을 했을 때 삼십, 삼십이라고 이동을 하면 화면처럼 수직으로 올라갈 것이고, 그 다음 또다시 이십, 삼십이라고 입력하면 옆으로 이동한 선을 그릴 수 있습니다. 자, 한 번만 더요. 이십, 이십이라고 입력을 하시면 수직으로 내려오는 선을 그릴 텐데 여기서 실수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에 입력하는 좌표가 십, 이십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를 영, 삼십이라고 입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화면처럼 이렇게 선이 삐뚤게 올라가는 형상이 됩니다. 그럼 우리가 작업한 선이 잘못 그려졌죠. 이때 이에스씨로 취소를 해버리면 이 명령어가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얘를 이에스씨를 누르는 것이 아니라 U, undo라고 하는 기능을 쓰게 되면 지금 화면처럼 한 단계 뒤로 돌아가는 기능이 됩니다. 그래서 십, 이십이라고 이제 입력을 하시면 이렇게 원래 상태의 선을 그릴 수 있겠죠. 자, 이제 마지막 기능은 이 위치에서 close라고 하는 기능이 하나 있어서 C엔터를 누르시면 닫기 기능이 됩니다. 이 선이 한 번에 이렇게 이루어졌다면 C를 했을 때 일로 닫혀지고요. 선을 그리다가 중간에 끊어진 선이 있으시면 그 위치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닫는 기능은 처음에 시작한 선으로 가서 닫힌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다음은 이 그린 거를 확인하려고 하는데 확인하는 기능에는 ordinate라고 하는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ordinate는 원점에서 떨어진 만큼의 위치를 알려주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원점에서 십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고요. 원점에서 사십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고, 원점에서부터 삼십만큼, 원점에서부터 이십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다시요. 원점에서 Y방향으로 십만큼, 원점에서 Y방향으로 이십만큼, 원점에서 Y방향으로 삼십만큼 떨어져 있다는 얘기가 됩니다. 동일하겠죠? 지금처럼. 그럼 이러한 치수를 넣은 이유는 현재 위치가 십, 십입니다. 십, 십 위치가 맞네요. 사십, 십입니다. 여기도 위치가 맞네요. 자, 여기도 보시면 이십밖에 입력을 하지 않았지만 이 선이 똑같이 올라오기 때문에 사십의 위치를 그대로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십, 이십이 되는 거고요. 위에는 삼십, 삼십. 이와 같이 절대좌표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도면 작업을 했다면 이 위치가 맞는지 안 맞는지는 이 ordinate라고 하는 기능을 이용해서 확인해 보셔도 됩니다. 그래서 지금 작업해, 작업해본 기능은 절대좌표라고 하는 기능을 가지고 작업을 해봤고, 그 중에 선 그리기 기능을 가지고 작업을 해보았습니다.
그 다음 화면이 너, 너무 작게 나오시는 분들은 확대 축소, 가운데 휠 버튼을 이용해서 화면을 적당히 키우시고 작업하시고요. 화면이 한쪽에 치우쳤다 하신다면 가운데 휠 버튼을 누르면 팬 기능이 됩니다. 화면을 이렇게 이동시킬 수 있으니 이 기능까지 이용을 하면 우리가 이 도형을 작업하시는 데는 무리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도면 작업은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